귀밝이술은 정월대보름날 아침에 마시는 술로 한자어로는 이명주라고 하는데요. 한자 그대로 해석하면 귀를 밝게 하는 술이란 의미인데 동국세 시기에는 유롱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. 귀밝이술은 가을 추수 때 수확한 좋은 쌀을 따로 보관해 두었다가 정월 대보름 즈음 술을 빚었으며 집안에 따라 약재를 넣기도 했답니다. 귀밝이술은 데우지 않고 차게 마시는 것이 특징이며 남녀노소를 떠나 술을 마시지 못하는 사람도 누구나 한 잔씩 마시는데 귀밝이술을 마시면 일 년 동안 귀가 밝아지고 좋은 소식만 듣게 된다고 합니다. 즉 귀밝이술은 설날에 마시는 도소주처럼 일 년 동안의 안 좋은 기운은 물리치고 복을 부르는 의미의 재화초복 성격을 띠고 있지요. 정월 대보름 아침 귀밝이술 한 잔으로 한 해의 액운을 막고 좋은 기운만 가득하길 빌어요.